오늘은 프랑스 대사로부터 감사장 받고 좋아해야 하는데 좋아하기도 뭐한 왠지 기분 씁쓸한 현재 일본의 C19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C19 PCR 검사 관련해서 기사들이 많아 다들 잘 아시겠지만 모르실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PCR 검사란 유전물질 증폭 기술을 활용해 환자의 타액에서 원하는 특정 물질을 증폭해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 우리나라는 앞선 기술을 가지고 있고 또한 그 기술력을 활용해 C19 바이러스의 확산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첨단 자동화 시스템을 이용해 전염의 위험성이 높은 바이러스로부터 의료진의 안전을 지키는 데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반면 옆나라 일본에선 예로부터 장인 정신을 앞세웠던 터 몇 안 되는 장인들이 시험관을 하나씩 붙들고 C19에 맞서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 설마. 저도 진짜 그럴까 싶은데요. 일본 언론에서도 리포터가 직접 연구소를 찾아 어떤 방식으로 검사가 진행되는지, 하루에 가능한 검사량은 얼마나 되는지 물어보는데요. 연구원은 모든 과정을 차근차근 설명해 줍니다. 그리곤 다른 검사가 없다고 가정하고 코로나19 전용으로 진행한다면 하루 24건 정도 할 수 있습니다. 24건이라. 우리나라는 하루에 3만 건 가능하다는데 일본은 그게 가능하려면 3만 나누기 24 하면 이런 시설이 1250개 있어야 된다는 말인데 참 암담하겠네요. 이러던 와중에 프랑스 대사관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일본에서 제작한 전자동 PCR 검사기기가 프랑스에서 큰 활약을 하고 있어 프랑스 대사가 업체에 감사장을 보내왔다는 소식입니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 일본은 장인의 나라 아니었나? 일단 일본 방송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사의 제목은 후생노동성 관련 신기한 이야기. 일본이 만든 전자동 PCR 검사기기 세계에서 활약. 500대 이상 판매라는 뉴스입니다. 일본에서 만든 PCR 기기가 프랑스에서 맹활약한다고 해서 프랑스에서 감사장이 보내졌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기기냐면 PCR 검사가 하루 종일 풀가동되며 최고 1일 한 대당 240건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가격은 800만에서 2400만 엔으로 하루에 240건 할 수 있는 기기는 2400만 엔이라고 합니다. 이 기기의 장점은 첫 번째, 취급 간단하고 콤팩트해 좁은 의료 현장에 최적이며, 두 번째, 일본 국내에서 제조하여 외국 브랜드로 판매, 전 세계 500대 이상 판매한 것으로 판매한 나라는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미국, 한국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일본에서는 미승인 상태입니다. 일본에서는 판매 실적 제로인데 왜 일본에서 판매하지 않는지 의아한데요. 이에 PCR 기기 업체 대표의 말에 따르면 일본 후생노동성의 승인은 1년이나 걸리는 반면 유럽에서는 판매 절차가 간단해 유럽에 먼저 진출하게 됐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PCR 검사 시장이 작았기 때문에 해외 사업을 우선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후생노동성 인가 신청 중에 있고 후생노동성은 현 상황을 고려해 특례를 적용, 최소 2주 이내에 허가할 예정이라는 내용입니다. 2주면 엄청난 특례긴 하네요. 아비간도 이달 중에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 참. 이 와중에 저 게스트는 임상실험도 안 된 아비간 이야기를 하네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비간은 돈에 눈먼 아베가 전 세계인을 상대로 효과도 검증 안 된 약으로 약장사하는 중인데 전문가란 사람이 그것도 거지 같은 일본 현실을 소개하는 기사 말미에 아비간 이야기를 끼워 한다니 아무래도 일본은 영 힘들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선 15분 검사 가능한 신속 키트도 출시됐다던데 그나마 있는 장비도 국내에서 제대로 활용도 못하고 자존심상 우리나라에 부탁도 못하니 이 꼬라지를 보니 한 나라의 수장과 나라를 운영하는 지도부가 어떤 인재들로 채워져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세습과 인맥으로 채워진 정부가 얼마나 큰 위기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런 정부 속 국민들은 어떤 위험에 빠지게 되는지 일본의 현 상황을 보며 꼭 기억해 두어야 될 듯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모든 국민들이 이번 사태를 잘 넘기고자 한마음 한뜻으로 힘겹게 싸우고 있는 와중에 이번 이태원 클럽 사건이 얼마나 많은 이들을 고통스럽게 할지 조금이나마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젊은 나이에 클럽 가면 어떻습니까? 저 또한 젊은 시절엔 클럽에서 살다시피 했는데 누가 뭐라겠습니까마는 지금은 아닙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이번 C19 사태로 지옥과 같은 나날을 보내고 있는 600만 자영업자와 그들 가족의 눈물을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